배틀 패스까지. 이게 픽업이 1일 남았기 때문에 제이브 1초는 해보겠습니다.
행운을 빌어.
고봉밥이야? 이건 아니지 않냐? 와, 고봉밥이네. 와, 씨. 결국 천장으로 먹어버리네. 이건 아니지. 어?
벌써 고장난 거냐?
아이씨. 자, 제이브 1초 성공.
용의 권능이 날 부르고 있어.
제이브를 제가 좀 세게 키웠거든요.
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공백강타 둘 다 10개 준단 말이죠. 이 10개로 제이브를 딱 하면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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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안녕. 꿈이 이루어지길.
운이 없다. 또 20회.
멋진 일이 있을 거야.
야, 골카 많이 나왔는데? 왜 유유 이렇게 뜨냐? 이번에도 골카 많이 뜨는데? 운이 없다. 아, 아쉬운데. 2초 찍고 싶은데. 가자.
행운을 빌어.
나도 운이 있다는 걸 보여줘, 제발. 운이 없어요. 자, 제이브 1초 해봤으니까 고봉밥 제이브 한번 102장 가보겠습니다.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
공연을 시작할까요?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
먼저 시시기로 중감령 고정하고,
절대 뚫리지 않아. 자,
제 유의가 2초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 버프 24% 있죠. 여러분들 에버 때문에 기절 안 먹고, 자, 이제 가봅시다. 확실히 첫 두 번 제이브 뽑았을 때 영상보다 확실히 세죠. 이거 한 번 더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 4000도. 내가 8초. 어우, 센데?
시간의 모래 속에 파묻어주지.
와, 제이브 2초.
뇌운이 가득하군.
아, 너무 아프다.
우리 제이브가 뭘 해줄 수 있을까요? 알림 보내야 돼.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유이스케 스케. 이런 부활시키고. 제이브가 살아야 이게. 나이스. 와.
방해하지 마!
우리 편인데? 나이스.
절대 뚫리지 않아! 자!
탱킹 좋구요. 이거 버텨야 돼. 그렇지.
놓치지 않아!
아, 저보다 훨씬 센 상대를 만난 것 같은데 이겼네. 이게 약간 되게 차이인가? 이게 힐러가 중요해요. 에반도 기분 에반도 중요하고. 3100점. 자, 1초 제이브. 고봉밥 1초 제이브 리뷰해봤습니다. 짧고 굵게 끝.